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네, 오늘은 담마의 노래 교재 칠십사 쪽입니다. 맨 위에 붙어보겠습니다. 아난아, 이 네 가지를 잃지 않으면 마음이 색성향, 미촉 등에 반연하지 않을 것인데 일체의 마구니 일이 어찌 발생하리오. 만약 숙세에 습기가 있어 소멸하기가 어렵거든 너는 그 사람에게 일심으로 나의 불정광명인 마하실달다 반달라의 위없이 신비로운 주문 능엄주를 외우게 하라. 네, 수능엄경 수도분의 말씀입니다. 이 네 가지 계율을 어, 지니어야 이 네 가지를 잃지 않으면 마음이 색성향 미촉 등에 반연하지 않, 않을 것이다. 그런데 하물며 일체 마구니 일이 어찌 발생하리요. 그래서 이 불가에서는 이 계행을 잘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불살생, 불투도, 불싸움, 불망어, 이게 일단 네 가지 일이죠. 여기서 말하는. 그래서 살생하지 않고 또 도둑질하지 않고 삿된 음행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으면, 이게 바로 이 네 가지를 잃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색성향, 미촉 등에 반연하지 않을 것인데, 이거는 이제 육경이라 그래서 안이비 설신의의 대상이죠. 음. 눈이 색을 보고 귀가 소리를 듣고 어, 또 이 코가 향을 맡고 혀가 맛을 보고 몸이 감촉을 느끼는 거, 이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안이비 설신의 눈, 귀, 코, 혀, 몸 뜻이 그 대상을 만나 가지고 혹하게 됩니다. 음. 근데 혹하더라도 아, 내가 불자지, 나는 살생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거기에 끌려가지 않는다 이거예요. 반연한다는 것은 끌려간다는 소리입니다. 그 대상에. 음. 대상에 끌려가지 않고, 그렇지 않으면, 끌려가지 않으면 마구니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 마구니들은 허영심을 파고드는 거예요. 음. 이 계율을 지키면은 허영심에 끌려가지 않죠.
허영심에 끌려가지 않으니까 마구니 일이 발생하지 않죠. 우리가 어, 이렇게 사기를 잘 당하거나 <laughs> 이런 사람들 보면 <laughs> 어리석은 것도 있지만 허영심이 많은 사람들이 큰 사기를 잘 당합니다. 어. 허영심이라는 게 뭐예요? 조금 투자하고 이딴 만큼 막 벌게 해준다 그러면 혹 해가지고 혹 거기에 반연하는 게 혹 하는 거예요. 혹 해가지고 했다가 다 날려버리고 이런 경우들이 많죠. 그게 바로 마구니들은 허영심을 파고드는 겁니다. 허영심은 왜 생길까요? 인과법을 믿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거를 굳게 믿으면 허영심이 파고들 여지가 없는데 인과법을 믿지 않으니까 어, 믿어도 이제 자기에게 필요한 만큼 필요할 때만 믿죠. 어, 그러니까 이게 허영심이 파고들고 그러면 마구니일이 생깁니다. 근데 만약에 숙세에 습기가 있어 소멸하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우리가 금생에는 살도운망, 살생투도, 사음, 망어를 잘 지키면은 이 업이 안 생겨요, 더 이상. 악업이. 근데 이미 과거세에 내가 살도운망한 것들, 이런 것은 그게 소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게 바로 숙세의 습기가 있어 소멸하기가 어렵거든. 이 소리예요. 여러분들 금생에 살도운망 잘 지켰다 하더라도 과거세에 지은 업은 그거는 기억도 안 나요, 지금. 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일단의 비구 스님들이 숙명통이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자기의 과거가 쫙 보이는 거야. 그래 무슨 일이 생긴 줄 아세요? 자살을 했어요, 이 스님들이. 예. 자기의 과거를, 숙명통이 열려서 과거를 쫙 보니까 가관이야, 가관. <laughs> 살도 음망 엄청 저지른 거예요. 아이고 참, 내가 여러분들 중에 왜 유난히 남들 잘못하는 거 막 꼴 못 보는 사람들 있죠? 그 대부분이 자기가 과거생에 그런 짓을 저지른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꼴을 못 봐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렇거든 능엄주를 외워서 습기를 우리가 넘어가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불보살님의 능엄주의 위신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해라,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행복하세요.